안녕하세요. 엘에이 라이프톡입니다. 오늘은 백악관 근처의 시위 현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악관 주변의 상황은 전투헬기 블랙호크까지 등장하는 등 전쟁터를 방불케 했던 다른 날들에 비해서는 평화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현재 백악관 주변엔 당국이 공원 주변에 설치한 이 미터가 넘는 철조망 사이로 경찰과 시위대가 아, 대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요. 워싱턴 디씨에서는 수천 명의 시위대가 국회의사당 외곽 잔디밭과 링컨 기념관 앞에 모여서 침묵은 폭력이라거나 정의도 평화도 없다라는 구호를 외쳤다고 합니다. 오늘 거리를 메운 시위대는 Lean on Me라는 노래를 부르고 시위를 하고 있고요. 그러나 조금 문제가 되는 부분은 통행 금지가 된 시간 이후에도 시위를 계속하면서 경찰에게 쏘지 말라는 Don't shoot 구호를 외치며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시위는 전날과 같이 평화롭게 마무리되는 듯 했으나 뭐 시위자들이 울타리 너머로 경찰을 향해 폭죽을 던지고 어, 결국 경찰은 체류액 분사기, 후추탄 등을 발사를 해서 결국은 해산시키는 과정에서 결국 충돌이 이루어졌고요. 이날 워싱턴 디씨에서 진행된 시위 참여자들이 총 이천 명 규모라고 하는데 지금까지 디씨에서 발생한 시위 중에서 가장 많은 수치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엘에이 라이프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